만수르 할머니는 강남의 고급 주택가에서 유명하고 우아한 분이다. 고급스러운 액세서리, 고운 말씨에 걸음걸이 하나하나가 품격이 넘쳤다. 하지만 재벌가들 사이에서도 조용하고 겸손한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았다. 그런데 옆 저택에 이사온 신흥 부자 박 사장이 할머니를 우습게 보기 시작했다. 최신 슈퍼카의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하며 자신이 이 고급 동네의 진짜 주인이라고 생각했다.
할머니, 나이 드시니까 요즘 투자 손실 많으시죠? 부동산도 많이 떨어지고. 혹시 현금 흐름이 어려우시면 제가 돈 좀 빌려드릴 수 있어요. 요즘 사업이 너무 잘 되거든요.
만수르 할머니는 정중하게 고개를 숙이며 감사하다고 했다. 박 사장은 더욱 우쭐해했다. 어느 날 고급 주택가 주민회의가 있었다. 박 사장은 큰소리쳤다.
나는 이 동네 최고급 저택에 최고만을 고집하는 사람이야. 할머니 같은 분들은 예전에 운 좋게 부동산 하나 잡은 거지. 진짜 사업 실력이 어디 있어? 내가 여기서 제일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고.
그때 부동산 관리업체 대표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다.
죄송한데 만수르 가문의 어르신이 오셨나요?
만수르 할머니는 조용히 손을 들었다.
사실 이 고급 주택가 전체가 저희 가문 소유예요. 박 사장님 저택 땅도 저희가 임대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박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회사 건물도 저희 소유랍니다.
박 사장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다. 만수르 할머니는 여전히 우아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박 사장님, 진짜 부자는 자신이 부자라고 소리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무시하지도 않죠.
만수르 할머니는 그 후에도 여전히 겸손하게 사신다. 하지만 박 사장은 할머니 앞에서 고개도 못 들었다. 진정한 품격은 돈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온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부자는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